여러분들 시험 쳤던 거 한번 풀이해 볼게요. 자, 먼저 이 번 보면 아스피린을 합성하는 화학 반응식이고 가가 신맛을 내는 물질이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아스피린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기 있는 것이 살리실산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살리실산에다가 아세트산을 합성시켜서 얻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아세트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통합과학 때도 배웠죠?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얘는 학교 시험에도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는 이 아스피린의 성분명이 바로 아세틸살리실산이다. 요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기 보겠습니다. 기역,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고르라고 되어 있고요. 아세트산이다는 맞는 설명이죠. 자, 니은, 분자당 오 원자수는 지금 두 개네요. 에탄올과 같네요. 에탄올은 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배웠던 게 알코올 같은 경우는 얘네들의 작용기가 오에이치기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얘는 산소가 하나 있기 때문에 니은은 틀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디귿 보시면 분자 한 개당 C와 H 사이의 공유결합의 수는 네 개이다 라고 주어져 있어요. 얘는 사실은 어, 우리 지금 나오는 거에서는 아직 안 배운 거긴 한데 여러분들이 화학식 배울 때 얘들이 이런 식으로 H 같은 경우는 원자 번호 한 개짜리이기 때문에 공유결합을 한 개 구성하면 얘네들이 원, 만족을 한다라고 배웠었고요. C 같은 경우는 얘들이 네 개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결합 자체가 여기에 C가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O, 여기 오에이치 이런 구조로 나타난다 했어요. 자, 그럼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C가 지금 H랑 연결된 것, 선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H와 C 사이의 선의 개수는 네 개가 아니고 세 개죠. 그래서 디귿이 틀려서 답이 일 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우리 개념 설명할 때 한 번 더 조금 자세히 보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오 번 문제 보면 지금 영 점 일 몰 농도짜리 수용액 일 리터를 만드는 방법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주어져 있죠. 자, 그러면 얘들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일단 일 리터만큼의 영 점 일 몰 농도를 만들어야 되고요. 그럼 우리는 영 점 일 몰만큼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영 점 일 몰 같은 경우는 지금 화학식량이 이백오십이기 때문에 얘는 이십오 그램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지금 최종적으로 부피가 일 리터가 되면서 이십오 그램짜리인 게 답이 일 번, 삼 번, 오 번은 안 될 거고요. 그럼 답이 이 번 아니면 사 번이겠죠. 자, 그럼 이 번 아니면 사 번을 한번 보시면요. 이 번 같은 경우는 먼저 부피 플라스크에 증류수 일 리터를 채우고 그 다음에 이 부피 플라스크에 바로 황산구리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사 번 같은 경우는 일단 증류수에다가 이십오 그램을 녹인 후에 다시 일 리터로 만드는 과정이죠. 자, 그럼 얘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만드는 과정 자체가 내가 최종적으로 만들고자 하는 부피에다가 바로 용지를 넣는 것이 아니고 용지를 녹여서 수용액을 넣은 후에 이 수용액을 묽히는 방법으로 해야지만 오차가 덜 발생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실은 이 문제에서 이미 여기 보시면요. 수용액을 부피 플라스크에 넣고 나머지 증류수를 채워줌을 통해서 일 리터로 맞춰주는 과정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림을 잘 읽어보시면 답이 이 번이 아니고 사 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틀리면 너무 아까우니까 여러분들이 틀리지 않게끔 순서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다음에 육 번 문제 볼게요. 육 번 보니까 에이비가 반, 에이비와 비투가 반응해서 에이비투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 나와 있고요. 얘들은 개수 한번 맞춰보면 여기를 이라고 한번 세팅을 해보면 얘들 같은 경우는 이 쓰면 B가 지금 여기 네 개 있죠. 그럼 여기서도 B가 네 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지금 B 두 개, 그러면 여기도 B가 두 개 되기 위해서는 소문자 B 개수가 일이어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분의 일 플러스 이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니은 보니까 반응 질량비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나와 있는 게 에이비의 원자량은 각각 십이, 십육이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거 한번 연습해 볼게요. 지금 에이비의 분자량은 이십팔이죠. 비투의 분자량은 삼십이입니다. 그래서 에이비투의 분자량은 십이 더하기 이십팔 하셔서 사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우리는 핵심이 뭐냐면요. 아, 사십이 아니고요. 지금 여기서 십육 두 개, 삼십이 더하기 십이 하면은 사십사겠죠. 자, 그럼 이제 핵심은 뭐냐면요. 우리는 반응 질량비를 알아야 돼요. 그럼 반응 질량비 같은 경우 특징이 얘들 같은 경우는 분자량 비만큼으로 반응 생성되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분자량에다가 여기 있는 개수비까지 반영된 질량비가 우린 궁금한 거니까요. 그럼 우리는 에이비가 이 몰 반응할 때는 오십육 그램, 비투가 일 몰 반응할 때는 삼십이 그램. 그래서 에이비투가 사십사 그램 반응해서 이게 이 몰만큼 반응하면 총 팔십팔 그램이라고 한다면 여기 적혀있는 이 검은색 글씨들이 바로 반응하는 질량비가 되겠죠. 자, 그래서 반응 질량비를 보시면요. 에이비 대 비투를 물어봐요. 그럼 얘들은 오십육 대 삼십이 해주시면 팔로 나눴을 때 칠 대 사다. 그럼 반대로 썼기 때문에 니은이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디귿. 강철 용기에 에이비 일 몰, 비투 일 몰을 넣고 완전히 반응시킨대요. 그럼 지금 이 대 일로 반응하잖아요. 그럼 얘들은 영 점 오 몰, 일 몰. 그래서 일 몰만큼 생성된다. 아니죠. 이거 순서가 바뀌었네요. 자, 지금 여기서 다시 한 번만 써보면요. 지금 에이비가 더 반응하고 있기 때문에 얘들 같은 경우는 에이비가 일 몰만큼 반응할 때 비투는 영 점 오 몰 반응하고 그래서 에이비투가 일 몰만큼 생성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디귿이 맞아서 답이 이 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다음에 팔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팔 번 보시면요. 원자 한 개의 질량을 나타낸 것이래요. 그래서 X의 원자량은 십이다라고 주어져 있고요. 그럼 우리는 원자량이라고 하는 것은 곧 일 몰의 질량과 같았고요. 일 몰이라고 하는 것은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 또는 뭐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라고 했었고요. 중요한 것은 이것 자체가 일 몰의 입자수는 아보가드로 수라고 하는 용어로 정의된다라고 우리가 배웠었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요. 아보가드로 수의 개수가 주-, 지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엑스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의 질량은 십이 그램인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보면 원자 한 개의 질량이 나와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여기다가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을 곱하면 남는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의 질량을 알 수 있을 거고, 걔가 곧 분자량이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는 원자량. 자, 그럼 우리는 와이제트의 원자량을 알 수 있는 게 y에다가 십의 이십삼 승 곱하면 이거 약분되고, 그래서 육 곱하면 일 나오죠. Z도 마찬가지로 약분되면서 지금 여기에 육이 곱해지면은 십육 나와서 여기 쓴 것들이 다 원자량이다 라고 풀고 우리가 밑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죠. 자, 기역 보니까 제트 투 일 몰의 질량을 물어봐요. 그럼 제트 투는 지금 Z가 두 개 있는 것의 일 몰의 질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십육이 아니고 삼십이 그램이겠죠. 기역 틀리고요. 자, 니은 와이 투 제트 분자 한 개의 질량은 이렇게 되어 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하나씩 해봐요. 일단 와이 투 제트의 분자량이 얼마냐? Y가 두 개, Z가 하나 있기 때문에 십팔 그램이죠. 그리고 얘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와이 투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의 질량이 십팔 그램인 거잖아요. 그러면 한 개의 질량을 알고 싶다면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얘들 같은 경우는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분의 십팔 해주시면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승 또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쓰시면 맞는 거 보이네요. 그래서 니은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디귿 일 그램에 포함된 분자수비. 그럼 우리 이거 끊고 얘들 같은 경우는 일 몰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요. 결국 일 몰의 질량은 분자량. 그리고 일 몰의 분자수는 그냥 일 몰이죠. 그래서 분자량분의 일을 비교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엑스와이포는 분자량이 십육, 엑스제트투는 지금 십이 더하기 삼십이 해주시면 사십사분의 일이죠. 얘들 같은 경우는 사십사 대 십육을 계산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십일 대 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순서 바뀌었기 때문에 답이 일 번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첫 문제 보시면요. 지금 표는 원자량을 정하는 기준과 이와 관련된 자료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현재 사용되는 원자의 원소, 원소의 원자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질량수가 십이인 탄소의 원자량이라고 배웠을 텐데, 그래서 우리가 일 몰의 정의는 이만큼 원자수에 해당하고 있는 뭐 어떤 질량이면 원자량 이렇게 정의를 해서 산소는 십오 점 구구오만큼의 원자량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영희는 지금 새롭게 원자량을 정하고자 해서 질량수가 십육짜리인 산소를 십육이라고 둔 다음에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일 몰의 정의를 새롭게 정의를 했더니 원자량이 증가한 거죠. 자, 그럼 얘들 같은 경우는 원래 우리가 배웠던 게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만큼의 산소 원자 수는 지금 아보가드로 수였고요. 그래서 이만큼에 해당하는 질량이 십오 점 구구오라고 하는 원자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알 수 있는 게 어쨌든 새롭게 정의한 원자량 자체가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 증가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어떤 거냐? 아, 얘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십육짜리라고 하는 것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새롭게 정의한 것은 지금 더 많은 개수만큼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내가 한 개의 질량을 봐요. 산소 원자 한 개의 질량. 그럼 한 개의 질량은 당연하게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죠. 자, 그럼 그 관점으로 우리가 기역 먼저 보면 탄소 원자 일 몰의 질량이라는 걸 나와 있고요. 우리가 정답으로 골라야 하는 것은 기준 일보다 새롭게 정의한 기준 이에서 큰 값만을 골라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기역. 탄소 원자 일 몰의 질량. 그럼 얘들 같은 경우는요. 말 그대로 일 몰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였는데 이것보다 더 커졌죠. 그러면 산소 원자 같은 경우도 이만큼 개수보다 더 많은 개수를 포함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새롭게 정의하는 일 몰의 질량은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다음에 니은 보시면요. 산소기체의 밀도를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배웠던 게 얘들 같은 경우는 밀도 자체가 어, 기체의 부피분의 질량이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게 어, 혼합기체가 아닌 상황에서는 얘들 같은 경우는 분자량이랑 비례했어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니은을 체크하실 수도 있는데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요. 이 분자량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면 내가 산소랑 뭐 에이치투오랑 각각의 밀도를 비교를 할 때에는 얘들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부피만큼 있다면 같은 몰수만큼 있는 거고 또 같은 몰수만큼 있을 때의 질량은 얘들이 몰수가 약분되면서 분자량과 비례하기 때문에 얘네 둘 간, 둘 간의 관계를 명시할 때에는 얘들이 분자량 또는 원자량이랑 비례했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조금 다르죠. 어떤 상황이냐면요. 각각의 일과 이에서 밀도를 비교를 하는 거고 그럼 이때는 얘들 같은 경우는 이 밀도라고 하는 건 결국 똑같은 개수만큼 있을 때의 질량인 한 개당 질량이랑 비례하겠죠.
그럼 우리는 일 몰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개수를 일 몰로 정의하느냐에 따라 달라지지 한 개 자체의 질량은 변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는 기준 일과 기준 이에서 서로 같기 때문에 니은이 틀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디귿 보시면요. 일 그램에 있는 산소 원자의 몰수를 물어봐요. 그럼 얘들 같은 경우도 원래 우리가 배웠던 것은 이게 뭐 원자량분의 일이라고 배웠잖아요. 근데 얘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일 그램에 있는 산소의 원자 몰수를 정의를 할 때에는 지금 이 몰수 자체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음, 여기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기준 일과 기준 이를 비교를 해보면요. 지금 디귿에서는 십오 점 구구오 그램만큼이 일 몰이에요. 이게 일 몰이라고 적힐 거고요. 기준 이에서는 보시면요. 십육 점 십육 점 공공공 그램만큼이 일 몰입니다. 그럼 얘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몰수라고 하는 것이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각의 다른 몰수 기준을 서-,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일 그램에 있는 이라고 하는 것이 분모에 깔리기 때문에 기준 이가 더 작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이 일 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여러분들 복습 한번 해보시고 혹시 모르겠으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얘기 한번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십이 번 보겠습니다. 십이 번 보시면요. 엑스, 와이 두 원소로 이루어진 화합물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고요. 이때 원자량이 X가 Y보다 크다라고 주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가랑 나를 보면요. 어쨌든 얘들은 엑스, 와이 두 원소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무조건 엑스와이투 또는 엑스투와이여야 한다라고 알 수 있을 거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요. 일 그램의 부피가 나와 있어요. 자, 그럼 기체라면 일 그램의 부피는 끊어서 얘들 같은 경우는 일 몰의 질량, 그러면 분자량 분의 일 몰의 부피는 비례하기 때문에 분자량 분의 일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결론은 뭐냐면 가랑 나의 분자량 비는 이십삼 대 이십이만큼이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엑스와이투 또는 엑스투와이인데 X가 Y보다 크기 때문에 엑스투와이는 상대적으로 더 많은 분자량을 갖고 있, 있겠죠. 그래서 가가 엑스투와이 그리고 나는 엑스와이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와이는 이십삼, 그리고 바로 곱해볼게요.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는 사십사. 음, 약분해주시면 삼와이는 이십일 해서 y는 칠 나오고요. 여기 대입해주시면 이엑스는 십육 나와서 x는 팔이다 라고 나오겠죠. 자, 그럼 보기 한번 볼게요. 일단 디귿, 원자량비는 x 대 y가 팔 대 칠이다. 맞는 설명이고요. 분자량은 가가 나보다 더 큰 거 보이죠? 기억 맞고. 자, 그 다음에 나의 분자식은 엑스와이투이기 때문에 답이 사 번이다 라고 생각을 해.
자, 그리고 다음에 십사 번 문제 보면요. 지금 산화철을 철로 재련할 때 일어나는 화학 반응식이다라고 주어져 있고요. 화학 반응식 간단하게 써보면 C 더하기 오투는 씨오로 가는 반응이어서 지금 두 개, 두 개 맞춰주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산화철은 에프이투오쓰리, 그리고 씨오가 반응해서 지금 씨오투랑 에프이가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에프이가 지금 두 개일 때로 한번 맞춰보면 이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산소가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삼, 삼 맞춰주시면 이렇게 맞춰지는 거 보이죠? 자, 이때 지금 문제에서 보니까 탄소 백사십사 그램을 만든 일산화탄소를 모두 사용해서 산화철을 에프이로 재련하고자 한대요. 자, 이때 우리는 산화철로 에프이투오쓰리를 사용할 때랑 에프이쓰리오포를 사용할 때 생성되는 에프이의 질량 차이가 궁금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어, 이거 에프이쓰리오포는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똑같이 개-, 써주시면 돼요. 에프이쓰리오포랑 씨오를 반응시켜서 에프이랑 씨오투를 만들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이에서 여기 또 세 개 맞춰주시면요. 네 개 맞춰주시면 사, 사 맞춰지고 있는 거 보이죠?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건요. 탄소라고 하는 것은 원자량이 십이거든요. 그러면 얘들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십이만큼이 원자량이기 때문에 얘는 십이 몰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는 건요. 내가 탄소 십이 몰을 모두 반응시켜서 씨오를 만든다면 여기서 일단 씨오가 십이 몰 만들어져요. 그럼 우리는 씨오 십이 몰을 모두 사용해서 각각의 산화철, 두 종류의 산화철을 에프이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럼 먼저 내가 여기 있는 씨오를 십이 몰만큼 써줍니다. 그럼 봐봐요. 그때는 에프이가 삼 대 이만큼으로 반응 생성되죠. 그럼 이때는 에프이가 몇 몰 존재할 거냐면요. 여기서는 아마도 지금 얘들이 팔 몰만큼 생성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에 여기 볼까요? 여기 보시면요. 내가 씨오를 십이 몰만큼 쓴대요. 그럼 그때 우리가 궁금한 에프이는 사 대 삼만큼의 비죠. 그럼 에프이 같은 경우는 여기서 구 몰 생성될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정답으로 구해야 되는 것은 각각의 서로 다른 종류를 사용하고 이때 똑같은 씨오만큼의 몰수를 사용할 때 생성되는 에프이의 질량 차이입니다. 그럼 팔 몰과 구 몰 간의 질량 차는 에프이 일 몰만큼의 질량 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이 이 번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사실 풀어보면 별로 어렵지 않은 걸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뭐 에프이투오쓰리 질량을 구하려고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정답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다시 풀어보시고, 아, 얘들 같은 경우는 씨오를 똑같은 양을 쓰되 내가 반응물의 종류로 서로 다른 걸 쓴다면 필연적으로 계수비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의 특징을 이용해서 각각의 에프이의 질량차를 구해주면 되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에 이 번 보시면요. 충분한 양의 묽은 염산에 탄산칼슘 일정량을 넣어서 반응시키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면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 반응에 화학 반응식을 완성을 하고 이때 상태를 문자로 표기를 해달래요. 자, 그럼 일단 씨에이씨오쓰리가 지금 가루 형태로 질량이 측정되기 때문에 얘는 고체 상태일 거고요. 거기다가 에이치씨엘을 넣는데 묽은 염산이에요. 그럼 묽다라고 하는 것은 개념 자체가 어떤 물이나 용매를 넣어서 희석시켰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얘들은 그냥 액체 상태 아니고 수용액 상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반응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나타나냐면요. 씨에이씨엘투랑 에이치투오랑 씨오투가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 여기서 개수 같은 경우는 에이치씨엘이 이만큼 있다라고 하면은 다 맞춰지고 있는 거 보이죠? 자, 그리고 그다음에 씨에이씨엘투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수용액으로 녹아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이치투오는 액체니까 얘가 리퀴드 상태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씨오투는 기체 상태로 빠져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그때 다른 문제에서도 한번 풀었었는데요. 이 번 보니까요. 이산화탄소의 화학식량을 M이라고 할 때 생성된 이산화탄소의 양, 몰수를 M과 더블유원, 더블유투, 더블유쓰리를 이용해서 구하는 식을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지금 더블유투를 봤을 때는 내가 탄산칼슘의 질량을 측정했어요. 그럼 이게 더블유원 그램만큼이겠죠. 그리고 묽은 염산을 삼각 플라스크에 넣고 함께 질량을 측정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액체만으로는 질량을 직접 측정할 수 없으니까요. 그럼 더블유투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 있는 에이치씨엘과 그리고 플라스크 무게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반응을 끝나고 들어있는 삼각 플라스크의 질량을 측정을 한다면 원래는 더블유원과 더블유투를 더한 것은 어쨌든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더블유쓰리랑 같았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플라스크의 질량을 센다는 것은, 측정한다는 것은 기체의 질량은 측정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들은 어떻게 될 거냐면 일단 더블유원 더하기 더블유투는 아마도 더블유쓰리가 아니고 더블유쓰리는 씨오투의 무게를 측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한 씨오투의 질량까지를 더해야지만 똑같아야겠죠. 그럼 그 말은 뭐냐면요. 여기서 발생한 씨오투는 일단 더블유원 더하기 더블유투 빼기 더블유쓰리만큼의 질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서 각각의 이산화탄소의 화학식량이 M이라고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게 지금 발생한 씨오투의 질량이기 때문에 이걸 분자량, 정확하게는 화학식량으로 나눠준다면 이게 곧 몰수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지금 M분의 더블유원 더하기 더블유투 빼기 더블유쓰리만큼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요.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이 반응하면 열이 발생하므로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질량이 실제랑 다르게 측정되어 오차 요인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사실 여기서 물어보고 있는 게 약간 힌트가 두 번째 문장에서 주어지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요. 실험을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솜으로 플라스크의 입구를 느슨하게 막는 이유는 무엇인지 서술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얘들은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씨오투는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수증기는 최대한 얘들이 통과가 안 되게끔 하기 위해서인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요. 수증기라고 하는 것은 에이치투오가 기체 상태로 되는 거죠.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열을 발생을 시킨다면 얘들 같은 경우는 씨오투 자, 에이치투오 자체가 기화되면서 기체 상태로 날아갈 수 있거든요. 우리가 아까 위에서 질량 구하는 과정을 봤, 볼 때는 우리가 생각을 했던 것은 내가 플라스크의 질량을 측정을 한다면 기체의 질량이 당연히 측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전체 질량에서 지금 결국 유출된, 유출된 기체의 양이 모두 씨오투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열이 발생해서 에이치투오 또한 여기서 측정하는 것에 포함이 된다면 실제 씨오투는 지금 더 몰수가 크게끔 내지는 질량이 크게끔 측정이 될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수, 솜으로 플라스크 입구를 느슨하게 막아서 씨오투는 통과를 시키고 그 다음에 수증기는 최대한 통과시키지 않게끔 하면서 우리가 얘네들을 최대한 액체 상태로 가지고 있게끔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또 다른 거 모르는 거 있으면 개인적으로 질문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